Jealousy, suspicion, pretend
아, 진짜.
fear.
아, 난 학교다.
The gods created the
네, 오늘은 학교에서 하고 저기 있는 거는 원래 집인데 학교로 옮겼습니다.
man's heart
집은. 네, 예, 시작하겠습니다.
and horribly
일단 저기로 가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일어났다.
The giver of life.
내가 왜 학교에서 안 자고 여기서 잤지? 여기 이제 첫 군데 학교를 얼른 가야겠다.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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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The Amazon healer led a revolt that freed us all from enslavement.
핫둘, 핫둘. 핫둘로. 연필에 지우개 꺼내려면 어디 보자.
Led the gods to our Every spirit, one by one, with their own disease
연필 지우개 여기다. 이걸 해보렴. 슥싹슥싹 슥싹슥싹 지우개 치우고 슥싹슥싹. 야, 피피피피 후 짜 이짜짜짜 이거만 하면 된다. 세 가지 문제. 짜짜짜 선생님 다 부셨어요. 그래, 그래 앞에 나름 으짜 여기 있어요. 그래 가렴. 나는 어제 이렇게 만들었다고. 나는 거지지만 부자치로. 애들 몰래 이런 걸 샀지롱. 호박 모자 써볼까? 으에는 호박 좀비다. 헤이? 지금 애들이 모르게 해. 자유시간에 가시도 보내놔야지. 여기 내 침대. 다다다다다다. 크래쉬를 눌러야지. 우도도도도도도도도. 베이비드래곤 인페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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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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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흑마녀 암흑마녀 대포카트. 우와, 이겼다. 이건 내가 좋아하는 인형. 빵이나 먹어야지. 맛있다. 그리고 이건 평화로움입니다. 맛있다. 맛있어요. 이걸 먹어야겠어. 역시. 배탈났다. 선생님, 저 집에 좀 갔다 올게.
아이고, 또 매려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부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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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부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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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썼다. 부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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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직,
No, I don't. Yes, you do.
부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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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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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직. 다 썼다. 더러운 똥을 이렇게 치우고 다시 산 걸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나.
Are you hurt?
딴 차로 가버렸다. 나나낭.
No,
너무
Today,
난 여기다 햇불이 설치해놨지롱.
Over to the front.
자볼까?
What is it?
일어났다.
We love him so
끝. 네, 잘 보셨죠?
You speak of the him the cop.
4분밖에 안 되지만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 올리겠습니다. 강TV 투데이입니다. 네.
This
제가 13개를 만들 거예요. 이제 이것까지 합해서.
The time is of the essence. The stronger he is, the sooner
제가 카메라를 찍죠.
I love him as you do. But this is the only way he's really successful.
제가 지금 9살거든요. 영상을 찍어요. 영상을 찍으면 돈 벌어요. 그 다음에
It is
제가 승리로 이기다랑 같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재미없었죠. 저 혼자 하면은 재밌었는데, 그쵸? 다음에는 새로운 콘텐츠 만들겠습니다. 네. 마인크래프트 말고 다른 것도 만들겠습니다. 네. 끝! 끝.